안녕하세요, 반다리TV 반다리입니다. 플립3 어떻게 구매를 하고 계신가요? 약정폰을 구매를 하시나요? 아니면은 자급제에다 알뜰폰 유심을 사용하고 계신가요? 아직은 자급제보다는 약정폰 판매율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약정폰을 어떻게 저렴하게 구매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입 유형이 아무래도 틀리다 보니까 가격대가 좀 차이가 있을 거예요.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, 어떤 경로가 가격이 더 저렴한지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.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가격은 성지 매장 거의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편차는 성지 매장들도 좀 크기 때문에 그 부분은 유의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SK텔레콤 번호이동 같은 경우는 온라인 성지 쪽이 가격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격대는 25만원에서 35만원 정도까지 매장마다 마진을 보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가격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. 온라인 쪽이 가격이 저렴하기는 한데 안 좋은 점이 좀 있어요. 개통 지연이라 그래서 통신사 쪽에서 개통을 열어주는 시간이 좀 있다 보니까 시간대별로 개통이 돼서 개통 지연이라는 게 좀 있습니다. 단말기를 받고 바로 개통되는 게 아니고요. 요즘에는 그래도 좀 빨리 되는 편이기는 한데 한 3, 4일 정도는 delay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조율하기가 가장 힘든 부분이죠. 단말기는 받았는데 빨리 개통하고 싶은데 개통은 안 되고 쓰지도 못하고 좀 그런 상황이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기기 변경 같은 경우는 오프라인 성지 매장 가격이 가장 좋습니다. 가격은 45만원에서 55만원 정도, 번호이동보다는 좀 많이 가격이 있는 편이기는 한데 번호이동이 가입 유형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거의 대부분 기기 변경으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요 정도 가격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좀 유의할 점은 SK텔레콤이 요새 안정화를 좀 많이 걸고 있어요. 오전에는 안정화가 걸려있는 상태고 한 8시 넘어서 개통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 전에 개통을 한다면 매장 지원금이 최대로 들어가 있는 상태는 아닐 거예요. 저는 지금 현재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동향에 대해서 다 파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, 8시 15분 요새 개통 사인이 나오고 있어요. 신분증을 맡겨놓고 가라, 이따가 개통하겠다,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할 건데 너무 안 좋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. 괜찮아요. 어차피 단가가 8시 15분에 정책이 다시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 11월달 되면서 KT 같은 경우는 통신사 이동에 그렇게 쏠리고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. 통신사 이동 기기 변경 가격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한 45만원에서 55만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유플러스인데요.
유플러스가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요새 기기 변경 쪽에 정책을 거의 안 쓰고 있는 상황이기는 해요. 통신사 이동 쪽에 들어가고 있지만 통신사 이동도 온라인 성지 쪽에서만 거의 가격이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온라인 성지 쪽은 가격이 전체적으로 통신사 이동은 다 괜찮아요. S21도 괜찮고 플립3도 괜찮고 노트 20도 괜찮고 저가 모델 두 가지 있는데 그 모델 두 가지도 괜찮고요. 가격대는 25만원에서 한 35만원 정도, SK텔레콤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기기 변경은 가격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. 45만원에서 55만원 정도인데 45만원에 개통하는 경우가 LG 같은 경우는 장기 기변 대상자라든지 부가 서비스가 굉장히 비싸게 들어가는 회사이기도 해요. 월정액이 9,900원짜리 브이컬, 지니 뭐 이렇게 다 들어가는데 굉장히 비용이 비쌉니다. 3개월 동안 유지를 해야 돼요. SK랑 KT 같은 경우는 부가 서비스 비용이 그렇게 비싸지 않은 편이라 커버할 수 있을 정도가 되는데 부가 서비스를 안 넣고 가격을 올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. 한 달에 15,000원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그 비용 3개월 계산해보면 5만원이거든요. 차라리 그거 안 넣고 50만원에 55만원에 개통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온라인 성지 같은 경우는 통신사 이동을 카드로 본인 인증을 받게 돼 있어요. 신분증을 보내지 않고요. 미성년자는 신분증을 보내게 돼 있는데 성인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은 괜찮습니다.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저도 뭐 성지가 어디에 있다 뭐 이런 거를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. 이 정도 가격이다. 이제 그 다음부터는 소비자가 찾아보는 거거든요. 이제부터는 손품이라고 하는 거예요. 밴드라든지 바삭 이런 데 보셔도 되고 네이버 카페도 굉장히 활성화가 잘 돼 있으니까 그런 쪽에서 한번 보시고, 자, 이렇게 플립3 약정폰 어떻게 구매를 해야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봤고요. 다음은 아이폰으로 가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예요. 감사합니다. 안녕.